이천이십 수능 화학 일 십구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A하고 B가 반응을 했다. 그래서 뭘 만든다? C를 만드는 반응이다 라고 했어요. 자, 주의할 것은 뭐냐면 여기 보면은 A가 지금 현재 S, 고체 상태라는 거. 자, 고체 상태는 부피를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 조심하면 되겠고요. 그게 많이 헷갈렸을 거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B의 반응 계수가 B라는 거. 음, 그 다음에 나온 힌트를 보면은 C의 분자량분의 B의 분자량, 분자량의 B를 알려줬네요. 일 대 십육이라고 알려줬네. 그리고 나서 실험 두 가지를 했는데 우리가 이제 눈여겨볼 건 바로 일 번 실험이죠. 왜냐면 일 번 실험에는 모든 자료가 지금 다 나와 있잖아. 어, 넣, 넣어준 몰수 나와 있고 밀도의 상대값, 반응 전에는 일이었는데 반응 후엔 칠이었다. 자, 밀도라고 하는 건 우리가 부피분의 질량으로 계산을 하니까 요 또 부피라고 하는 거는 몰수에 비례하는 값이잖아요. 따라서 얘는 우리가 몰수분의 질량으로 비례한다라는 거를 이, 이용을 한번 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반응식 옆에다 빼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A, 고체 A와 B가 만나서 C가 된 이런 반응인데 어, 일 번 실험을 가져다가 우리가 여기다가 적용을 한번 해보면 일 번 실험 보게 되면 A는 이 몰 있었고 B는 칠 몰 있었다 라고 했어요. 자, C는 없었겠죠, 처음에. 자, 그 다음에 얘들이 반응을 해가지고 반응한 후에 만들어진 어, 몰수를 모르니까 그냥 X하고 Y가 만들어졌다라고 합시다. 음, 지금 여기서 A가 다 없어졌다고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. 자, 그래 보면은 음, 지금 B의 분자량은 일이고 C의 분자량이 십육이다 라고 놨을 때 우리는 밀도 값을 한번 이용해 볼게요. 어, 반응 전의 밀도. 반응 전의 밀도는 우리가 뭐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? 몰수분의 분자량이니까 X, 어, X몰이 아니라 여기 칠 몰. 칠 몰 있었죠. B는 칠 몰 있었다. 반응 전에 B밖에 없었지. 왜냐면 얘들이 생각하지 않는 거니까 밀도는 얘는 생각하지 않는 거다. 자, 그러면 칠분의 분자량이 칠이고 질량이 일이죠. 그러면 얘는 칠 그램 있었다. 어, 칠 몰이 칠 그램이다 라고 할 수 있죠. 그럼 밀도는 요거에 비례하는 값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, 자, 반응 후에 밀도를 비교해 보게 되면 반응 후의 밀도는 지금 X하고 Y몰의 기체가 생겼으니까 부피는 이 몰수에 비례하니까 X 플러스 Y 분의 B의 분자량이 일이기 때문에 질량은 엑스 그램, 그 다음에 C의 질량은 십육 와이 그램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요것이 뭐에 비례한다? 이게 칠에 비례한다. 요것은 뭐에 비례한다? 일에 비례한다. 어, 다행히 칠분의 칠이기 때문에 그냥 일이에요. 따라서 반응 후에 밀도도 그냥 칠로 놓고 풀면 되겠네요. 그러면 칠 엑스 플러스 칠 와이 이걸 갖다 풀면 요것은 x 플러스 십육 와이니까 육 엑스는 구 와이가 되네. 자, 그러면 x하고 y는 몇 대 몇이 되는 거냐면 삼 대 이가 되겠네요. x 대 y 값은.
X 대 Y는 삼 대 이다. 그럼 X에다가 우리가 삼을 넣고 Y에다가 이를 넣으면 B는 원래 칠이 있었는데 삼이 남았으니까 얼마가 사라진 거예요? 사가 사라진 거지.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아, A하고 B에 반응하는 B가 몇 대 몇이다? 일 대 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, 따라서 반응 계수가 일 대 이라는 걸 찾아낼 수가 있게 되겠네요. 이렇게 해서 우리가 찾아낼 수 있겠다. 음. 물론 C가 여기 이니까 마찬가지로 Y가 이가 되는 거는 동일하네요. 자, 이렇게 보고 나서 이제 이걸 가지고 이 번 실험에다가 적용을 시키면 되겠네. 자, 이 번 실험에다가 적용을 시키면 A가 있었고 두 개의 B가 있었는데 이제 C가 된다. A는 삼 몰 있었고 B는 팔 몰 있었다. 근데 얘들은 항상 일 대 이로 반응하는 거니까 얘가 삼이 사라지고 얘는 육이 사라지겠네. A는 없고 얘는 이가 만들어지고 얘는 삼이 생기겠네요. 삼 이렇게 생기겠다. 그치? 그러면 반응 전의 밀도는 어, 팔 몰이 있었는데 B는 팔 그램 있었다. 어, 이걸 일이라고 놓을 수 있다면 반응 후의 밀도는 이 더하기 삼, 여기 이 더하기 삼, 오 몰이 생겼죠. 질량은 팔 그램, 아니 팔 그램이 아니라 음, B는 이 몰 해당하는 질량 이 그램 더하기 C는요 삼 곱하기 십육 그램. 자, 요것이 바로 질량이 되겠네. 그럼 오분의 육, 삼, 십팔, 사십팔, 오십. 오분의 오십이네. 그럼 얼마 나와? 십 나오네요. 음, 일 대 십이네. 그쵸? 따라서 요 X값은 얼마가 된다? 바로 음, X값은 십이 나오는구나. X는 십이고 B값은 이가 나왔으니까 답은 이 번 이십이 되겠네요. 그쵸? 네, 수고했습니다.